개막해서 너무 신나고 되게 설레기도 하고 좋았었는데 개막전에 좀 아쉽게 지는 바람에 사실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. 홈팬들도 되게 많이 찾아와 주셨는데 그 홈경기를 좀 이겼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아쉬움이 되게 짙게 남았는데 뭐 빨리 잊어야 되는 게 또 현실이고 빨리 잊고 오늘 경기 집중해서 빨리 창원 찾아오시는 팬분들께 좀 승리의 그런 기쁨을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. 네, 네 맞죠. 시즌 맞이, 네, 헤어스타일 변신을, 네, 제가 좀 플레이에서 좀 평범하고 좀 밋밋하다 보니까 좀 신발이나 저 헤어스타일이나 그런 데서 좀 포인트를 주려고 하는 편인데, 네, 팬분들이 그런 걸 알아봐 주셨으면 하는, 네, 마음이 있습니다. 제가 일부러 좀 밝은 색깔 좀 튀는 그런 디자인되는 신발을 많이 일부러 좀 찾으려고 해요. 헤어스타일도 좀 그냥 평범한 것보다는, 네, 한번 변화 주고 싶어서, 네, 했습니다. 꼭 이기겠습니다. 네. 화이팅!
엄청 재밌는 것 같아요. 팬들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, 네, 응원해 주시는 거에 더 이제 보답할 차례인 것 같아요. 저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화이팅!
오랜만에 팬분들 들어오시니까 뭐 뭔가 더 힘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더 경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뭔가 좀 기분이 좋았어요. 선수들이 뭐 으쌰으쌰해서 최선을 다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.
화이팅!
네, 뭐 개막전 첫 경기 때 너무 제 생각보다 많은 팬들이 응원하러 주셔가지고 되게 한편으로는 감사했고 또 열심히 해가지고 뭐 좋은 장면이 나왔던 것도 있는데 그래도 결과적으로 아쉬워가지고 또 오늘 경기에서 또 결과까지 좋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화이팅!
첫 홈 개막전에서 좀 아쉽게 져가지고 좀 선수들이 많이 아쉬워하고 좀 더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준비한 게 좀 잘 돼서 좀 그게 경기에 나왔던 게 좀 승리했던 것 같고, 첫 경기 때도 일단 기본적으로 수비가 잘 됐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계속 잘 가져갔던 게 좀 더 좋은 경기력을 가져가지 않았나 생각하고요. 그리고 오늘 일단 제도 형이 첫 게임에 좀 많이 부진했는데 오늘은 공격적으로 임했던 게 승우야 불러 임했던 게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였던 것 같고, 또 특히 원상이가 오늘 좀 좋은 슛감을 보여서 두 명을 꼽고 싶습니다. 네.
아, 우리 원상이죠. <laughs> 원상이가 오늘 첫 경기에 좀 슛이 안 들어가서 얘가 자신감이 떨어지면 어쩔까 걱정했는데 오늘 너무 잘해줘가지고 저희가 쉽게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많은 분이 와셨던 첫날 이겼어야 되는데 좀 아쉽긴 했지만 오늘 저희가 다 의기투합해서 이뤄낸 값진 승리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제 다음 다음 경기도 이제 잘 준비해서 계속 승리를 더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개막전 때 좀 아쉬웠던 그 승리를 좀 오늘 이긴 것 같아서 조금 개막전 때가 너무 아쉽긴 한데 오늘 그래도 이겨서 너무 다행이라 생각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저도 이제 뭐 승리를 형들이 워낙 간절히 바래왔는데 저번 경기는 아쉬웠지만 그래도 빠른 승리를 통해서 팀의 기분, 그 분위기가 좋아진 것 같아서 다행이라 생각합니다.
오늘 단테가 라건아랑 용병들 수비를 너무 잘해줘가지고 아무래도 그게 승리 요인에 좀 더 큰 영향을 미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도 한 명을 뽑기 좀 힘든 경기였고 저번 경기가 좀 아쉬웠던 만큼 형들이 이번 경기를 통해서 만회했고 다음 경기도 분위기 좋게 이어갈 수 있도록 옆에서 돕겠습니다.
일단 연패를 타지 않아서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고 또 홈 경기에서 두 번째지만 그래도 이겨서 진짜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너무 좋고요. 또 근데 그 형들이 없었으면 진짜 여기 이렇게 잘 못했을 것 같고 형들이 장난도 많이 치지만 진짜 많이 챙겨주시고 좋은 말도 진짜 많이 해주시거든요. 다 앞에서 하는 거는 거짓말이고 뒤에서 다 잘 챙겨주셔서 네, 형들 없었으면 네, 이렇게 오늘 잘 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.
일단은 홈 개막전에서 져서 마음이 너무 안 좋았었는데 팬들 보기가 어쨌든 빨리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인 것 같고 좀 연승을 최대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훈 선수는 김준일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좀 1년 만에 복귀해서 개막전 때 좀 활약이 좀 미미했는데 오늘 그래도 본인의 역할을 좀 잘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팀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고 좀 이 기세를 몰아서 앞으로 좀 계속 좀 잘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